아주 오늘 날씨 좋지? 오늘 날씨 좋은 날 당귀 갖고 놀자. 당귀를 가지고 장아찌 담고 또 살짝 데쳐서 넣어놨다가 무쳐 먹기도 하고 쌈도 싸 먹을 거야. 근데 이거 우선 씻어야 돼. 이거 봐. 이런 거 보여? 벌레. 그래서 씻어야 돼. 이게 보여? 너 물, 이게 다 벌레야.
안 벌레.
<laughs> 안 벌레? 이게 지금 당귀는 하우스 당귀, 하우스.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 그 다음부터는 억세지겠지. 여름 되고 그러면. 그럼 좀 있으면 이제 햇빛 많아지고 날 따셔지고 이러면은 이파리가 억세져.
아, 진짜다, 그러면?
그렇지. 이 당귀가 여자 혈액순환에도 좋고 이렇게 좋대. 엄마들 오는 거.
어?
엄마들 오는 거 뭐지?
갱년기?
갱년기에도 이게 좋대.
<laughs> 엄마들 벌레 한번 봐봐.
벌레 이게 다 동동 떠 있잖아.
그 벌레야?
여기 그 벌레야. 벌레 똥도 있고.
아,
<laughs> 지난번에 벌레는 지렁이 같은 것도 있었어. 좋은 거지. 농약 많이 안 치고. 근데 이제 더워지기 시작하면 농약을 쳐야 돼. 식초물에 담글 거야. 여기다 물을 이렇게 잠길 만큼 붓고, 자, 하는 방법. 이게 병뚜껑으로 쬐끔이잖아. 이게 5개만 넣을게. 4개. 근데 얘는 오래 담그면 안 돼. 얘네 또 다 저기 돼. 풀어져. 이렇게 담가서 한 5분 정도 있다가 건져낼 거야. 이렇게 이제 이따가 내려가서 아빠가 할 일이야. 이렇게. 이제 요거는 말려서 쓸 거고. 말려서 삼계탕 끓이거나 수육 끓이거나 할 때 향채로 쓰는 거지.
한 번 안 헹궈?
아니, 요 물에 건지면 돼. 이게 깨끗이 한 거니까. 그래서 물을 처음부터 깨끗이 닦는 거야. 다 됐어. 이렇게 놓고 이제 물 빠지면 툭툭 털어갖고 이제 갖고 내려가야지. 자, 이게 줄기를 다 넣으면 너무 질겨. 근데 너무 바짝 자르면 이파리만 있으니까 조금 요 정도에서 이렇게 이 줄기 조금 있고 이렇게 이파리만 하고, 이건 나중에 말려서 쓸 거야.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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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여기 보면 이렇게 3등 요렇게 나뉘어 있잖아, 가지가. 그럼 요렇게 여기 정도 잘라주면 돼. 그런 줄기 정도는 연하니까 장아찌 담았을 때도 먹어도 괜찮아. 너무 이파리만 있으면 또 씹는 맛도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얼른 투입해서 잘라. 손질 다 했고 이제 장아찌물을 하는데 여기는 물 400ml 두 컵이야. 그 다음에 국간장 50, 그 다음에 진간장 50, 설탕 5g, 그 다음에 매실 액기스, 매실청 100ml 그렇게 넣고 팔팔팔팔 끓여. 간단해. 다듬고 준비하는 과정이 좀 복잡해서 그렇지 장아찌는 쉬워. 이제 끓기 시작하지. 이 팔팔 끓기 시작하면 얘를 이제 숨을 죽일 거야. 얘가 너무 많잖아. 이게 얘는 지금 진짜 살을 만큼 다 살았어. 응? 그래서 이런 놈을 이제 여기다 끓는 물에 넣고 숨을 죽일 거야.
아, 그냥 여기 항아리에 쑤셔 넣는 게 아니라 <laughs> 쑤셔 넣는 건 줄 알았네.
항아리 왜 쑤셔 이걸? 근데 그냥 넣고 얘를 부어도 되기는 해. 근데 이제 얘가 조금 억셀 수 있으니까 얘는 좀 억세. 그러니까 조금 질기다고 말하지. 그러면 좀 먹기가 힘들잖여. 그러니까 조금 덜, 좀 연하게 먹기 위해서 여기다가 숨을 죽이는 거야. 살짝 담갔다가. 이제 끓기 시작하지. 아야, 끓어라. 끄세요. 어서 끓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데쳐서 여기다 넣는 거야.
한번 데쳐서 넣어준다. 음, 음,
근데 너무 많이 하면 잘 안 데쳐지니까 조금씩 이렇게.
음,
그리고 식초는 날라가잖아, 끓이면. 그러니까 맨 나중에
음. 나중에 넣고 그냥 부어주는 거야.
넣고 붕 부어주면 돼.
한약 냄새나.
한약 냄새 나지? <laughs> 그래서 이게 이 줄기를 말려놨다가 그 수육 삶을 때나 아니면은 그 삼계탕 끓일 때 넣어주면 그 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돼지 냄새, 닭 냄새가 안 난다는. 이게 딱 요렇게. 자, 여기다 이제 물 끓지 다시.
아이, 뭐가.
거기다 붓고 불 꺼.
센 불로 하다가 확 꺼.
그걸 한번 끓으면 이게 섞여 이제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왜냐면 지금 얘는 가스불이 아니잖아.
음,
잔열이 있어서 얘가 더 끓잖아.
음,
이렇게 놓고 여기다 부어. 얘가 간장을 여기다 붓잖아. 그럼 얘가 막 쭉 올라와. 그래서 접시 놓고 돌을 올려놔. 그러면
그냥, 그냥 돌만 하면 안 되는 거구나.
요즘은 누름돌도 있어. 이렇게 이 돌은 엄마가 주워와서 깨끗이 씻어서 소독하고 이렇게 끓여갖고 햇빛에 말리고 별짓 다 했어.
이 돌은? 주워온 거?
자, 이렇게
응.
이렇게 다 하나도 안 보이잖아. 이거 이렇게 식으면 이제 뚜껑 덮어갖고 두는 거야. 이렇게 뚜껑 덮고 그냥 서늘한 곳에 두면 돼.
그 다음에 서늘한 곳에
그늘지고 서늘한 데다.
그 3일 있다가 간장만 쪼르륵 따라가지고 간장만 끓여서 다시 부어주고, 음, 그리고 얼마나 숙성시켜?
3일 있다가 간장만 따라서 끓여. 끓여서 식혀서, 그때는 식혀서 부어야 돼. 그때는. 그리고 일주일이면 먹어도 돼.
어, 일주일?
뭐 일주일 전에 먹어도 맛은 괜찮아. 근데 이제 조금 더 맛이 들으려면 한 일주일 정도 들어야지.
숙성하고 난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
냉장고 넣어놔야지.
어,
그래서 두 번 정도를 끓여보면 돼, 간장을. 그러면 더 오래 먹을 수 있어.
음, 아,
상하지 않고. 그래서 이거를 지금 엄마는 온기를 했잖아.
응,
근데 온기가 없어.
응,
온기가 없으면 유리그릇.
응,
유리그릇 같은 데다가 절대 스대는 사용하면 안 돼.
응,
이런 거는. 유리, 강화 유리, 요즘에 그 락앤락 그릇 같은 거 있어. 그런 데다 해도 돼. 그런 데다 하면. 할 때는 반드시 식초물이나 뜨거운 물로 소독을. 엄마가 해놓은 거를 보여줄게. 이렇게 3일날 엄마가 해놓은 거야. 여기다가 이것도 1kg 정도. 근데 이거는 엄마가 중간에 먹었어. 그래서 양이 줄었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겨. 색깔이 변하지.
응.
이렇게, 이렇게.
오,
근데 이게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맛이 괜찮아.
먹어볼게.
먹어봐.
음, 한약 같아.
그치? 그래. 요거를 고기랑 삼겹살 그런 거 먹으면 돼.
이거는 고기랑 먹어야 되나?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요것도 하면 요 정도 병에다가 옮겨 담아 나중에. 그러면 꺼내 먹으면 되지. 대신 할 때 항상 이거를 이렇게 놔두면 안 돼. 눌러놔야 돼. 이렇게 간장물이 배게. 그래서 돌멩이를 엄마는 요런 돌 요렇게 눌러놓으면 간장이 쏙 들어가잖아. 요런 식으로. 요렇게. 끝.